채비 한번 해볼까? 아이고. 저 한, 한 구, 한, 한 팔 미터 오십 정도 빼 안 되고요. 저기는. 요 앞쪽이 깊다. 한 구 미터 주면 주고 하면 되겠다, 이마. 구 미터 주고, 십에서 한 십오 미터가 일단 노려봅시다. 뭐, 뜰채, 뜰채고기 나오겠나? 생각보다 발밑 수심 좋다. 뭐, 그거 뭐 그런 기지, 뭐, 여, 앞에 발밑 수심 좋아서 지금 어떤 상황이 될지 모른다. 오! 오, 크다!
뭐지?
오! 뜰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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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뜰채. 오, 이 뭐야, 이거? 어, 씨발, 처음부터 왜 이래, 이거? <laughs> 진짜. 어, 삼십 중반 되겠는데? 어? 와. 오, 씨, 발밑까지. 오. 됐어, 됐어, 됐어.
삼십 중반? 삼십 한 삼?
<laughs> 보자.
야, 훌륭합니다.
다, 고기 떳떳하다.
어. 그래?
봐라.
조심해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일단 놔, 놔, 놔. 놔, 놔.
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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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사진 좀 찍자. <laughs> 봤지?
어.
아니, 지금 가물가물가물 거리면서 그냥 깜빡 되는 거야.
어.
요 앞에서도 그렇고. 빨리 발밑 이고 고기 나온다, 이거 봐라. 맞지?
아니, 발밑에 수심이 깊네. 왜 멀리 던지라고 하는 거야?
음.
<laughs> 나 이해를 못 하겠네.
와, 삼십, 삼십오 이제 넘는다.
삼십 넘는다, 이거.
<laughs> 일단, 자.
그래.
아, 지금 이 무게 횡재다, 횡재. 에? 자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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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해봐. 저, 저, 형님, 저, 마을 말고 이쪽으로 던지라. 에? 잠시 걸려가 장, 좀 잠긴다. 바닥 끌고 있나 보다. 오케이. 멋이 왔다. 오케이. 아, 또 전갱이야. 또 전갱, 오, 감시가? 감시 같은데? 어, 아니, 아니, 안, 별로 안 크다. 와, 굉장히 크다. 이거 어쩌지? 이, 이, 이 고기 멋진데. 아이스팩 있으면 가져가라. 와, 씨, 씨알이 장난 아니다. 전갱이. 와, 완전 고등어다, 고등어. 와, 사이즈가 후들후들하다. 아니, 아니, 이 빵이, 막, 와, 똥똥하네. 왔어. 우와! 감시다, 감시. 어. 오, 씨. 형님, 안 물고, 가만히 있는다. 견제, 견제 줘야 돼, 견제. 와, 이도 그 사이즈 비슷한데. 오, 씨, 이 뭔데, 이거. 와. 아이, 진짜 너무하네. 대체 왜, 왜 너?
던지 피해야 되겠다. 아이, 돈 놔주고, 진짜. 지금 사십 가까이 되려고 하구만. <laughs> 아예, 사십, 지금 사십, 지금 사, 지금 거기 지금 사십사, 사자다, 사자. 아, 진짜, 감시를 개무시하네. 지금 삼십, 삼십오인데, 지금.
씨알이, 씨알이 여긴 좀 크네. 아, 일단 들고 와서 뒤로 돌아.
아, 가만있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.
여기 또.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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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가다게. 빨리, 빨리 가서 해, 낚시해라. 참, 견제 한번 사서 해주, 해주면서 해라.
나도 밑에서 해야 되겠는데?
그래, 밑에서 해라. 밑에서 하고, 견제 살살 하면서 해라. 고기만 물만인데, 지금. <laughs> 뭐하노? 와, 또 하나 했습니다. 한 삼십사 정도 되겠는데, 삼십오는 안 되겠고. 야, 자, 멋지다, 멋지야. 자, 멋진 그림. 아, 좋다. 자, 사자 한번 잡아보자. 삼십사 나왔으니까, 와, 씨, 가져갔는데. 잡아가, 아, 잡아요. 어, 깔치! 깔치! 내가 미끼가 없나. 야, 살짝 건들고 많아. 잡아가 이제 또 꺾기 시작한다. 자, 안녕하십니까. 삼돌조사입니다. 아, 시간이 여섯 시 삼 분. 밤에 새벽에 내려가지고 낚시를 좀 했습니다. 좀 했는데, 영상에서 뭐 봐서 알겠지만 두 마리 잡았습니다. 조금 날이 밝고 나면, 아, 뭐 이것저것 설명 좀 드리고 아침 물 때 조금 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야, 뭔가 입질한다. 잡은지 모르겠지만, 야, 빈발을 낚시하고 있었네. 밑에 잡어가 엄청나게 많네. 자, 안녕하십니까. 삼돌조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좀 멀리 왔습니다. 제가 평소에 가지 않는 곳. 여기 어디냐? 남해. 남해하고도 장포. 장포 갯바위입니다. 포인트는, 포인트가 뭐라 했어요? 코바이. <laughs> 코바이 포인트.
자, 새벽에 고기 두 마리 잡았습니다. 뭐 영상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일단 첫 분위기는 좋습니다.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오늘 뭐 저 혼자 온 게 아니고 오늘 우리 동호회 정기 출조가, 정기 출조가 있어 가지고 한 저 포함 여덟 명 정도가 이렇게 나와서 뭐 여기저기 포인트에 내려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초반 시즌, 아, 가을 감성돔 초반 시즌, 아, 옛 기억을 더듬어 잘 되던 곳, 그러니까 뭐 비록 사이즈가 크지 않지만은 뭐 이십오부터 해가지고 한 삼십오, 육 사이즈로 해가지고 마리수로 나오는 그 기억이 있어가지고 요번에는 이쪽으로 왔습니다. 자, 뭐 옆에 계신 분은 저희 뭐 지인인데, 형님. <laughs> 자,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요, 뭐, 포인트 설명 좀 드리면, 아, 지금 제가 뭐 다 체크해 보진 않았지만, 제가 우리가 저 낚시하는 이 포인트 주변으로 해가지고 수심층이 현재 지금 초들물입니다. 와, 밑에 잡어가 엄청나게 많다. 지금 초들물인데 수심이 깊은 곳은 십일 미터, 지금 낮은 곳은 한 팔 미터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아마 그 중간쯤 지금 한 구 미터, 구 점 오 미터 정도 낚시를 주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게 보, 보시는 지형과는 다르게 얘가 상당히 많이 발달돼, 아, 발달되어 있습니다. 지형이 그냥 평탄한 지형이 아닙니다. 굉장히 발밑 수심도 거의 뭐 구 미터, 십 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곳이고, 조금 멀리 치면 한, 한 이십 미터 쪽에는 오히려 수심이 더 낮아집니다. 이 굴곡이 심한 포인트로 지금 밤에, 아, 수심 체크를 해보니까 그렇게 파악이 되고, 아, 그에 따라서 저희들이 낚시를 오 미터에서 한 십 미터 사이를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. 아침, 아침 시간에는. 아, 그렇게 노리고 있기 때문에, 아, 물론 또 고, 고 거리에서 두 마리를 잡았고, 옆에 계신 지인분은 한 십오 미터 정도의 거리에, 아, 지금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한 십 미터, 오에서 한 십 미터 거리를, 근거리를 지금 공략하고 있습니다. 그 대신 발밑 수심이 구 미터, 십 미터 나온다는 거, 아, 그것을 참고하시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비록, 아, 오늘 뭐 살감시지만 좀 작은 사이즈, 작은 사이즈 살감시를 잡으러 왔지만은, 아, 또 감, 또 감, 감성돔의 당찬 손맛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심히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설마 이거 뭐 끝난 거 알겠지? 그제? 이제 시작이겠지? 자, 지금 수심은 구 미터, 구 점 이삼 미터 정도 좋습니다. 조류는 아주 찬찬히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데, 오, 입질 온다. 오, 입질 시원하게 온다. 좋아. 야, 이거 뭐고? 와, 다 보고 다잉. 미끼 달리가 있나? 미끼 당연히 없지. 지금 미끼 잡어 엄청나게 많은데. 자, 날이 밝고 이렇다 할 입질이 지금 없습니다. 저 앞에 스네이키 타고 낚시하시는 분들은 여러 마리 잡았는데 갯바위에는 아직 이렇다 할 입질이 지금 없습니다. 보고, 보고 플러스 잡어들이 지금 확인되고 있는데 이 난간을 어떻게 헤쳐나가지? 이야, 이거 지금 바닥층에 지금 다 잡어가 장난 아닙니다. 야, 잡어가 너무 많은데 어쩌죠? 아, 잡어야. 해봐, 우리도 작전 한번 바꿔보자. 머리 한번 쳐보자. 앞쪽에 잡어가 너무 많다. 아, 또 잡어가. 야, 보고 되면 도저히 감당이 안, 되, 안 됩니다. 아, 이거 어찌해야 되노? 자, 정리하겠습니다. 아, 뭐, 새벽에 몇 마리 나오고, 그게 끝이네. 오늘은 여기까지. 아이고, 재미도 없네.